오늘은 1980년대 말부터 1990년대까지 중국의 대외 정책을 상징했던 용어 도광양회를 세상살이 고사성어로 골라봤습니다. 도광양회. 감출도, 빛광, 기를양, 금음회. 이 금음에는 천지가 어둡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회자는 어둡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도광양회는 빛을 감추고 어두움 속에서 기른다. 무엇을? 힘과 능력을. 여기서 이 빛이라는 것은 자신이 가진 힘이나 능력, 재주 이런 말과 바꿔서 새길 수도 있는 성어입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숨기고 은밀히 힘을 기른다. 이런 말이죠. 이 말은 어두움 속에서, 그러니까 불우한 상황 속에서도 멸시, 천대, 수모를 감내하면서 은밀히 힘을 기르면서 때를 기다렸다가 이때다 싶을 때가 되면 벌떡 일어서서 능력을 발휘한다. 이런 속뜻이 있는 성어죠. 이 말은 중국 후한 말기, 그러니까 서기 190년대에 유비가 당시 후한이라는 나라의 최고 실력자이던 조조의 식객 노릇을 하면서 조조가 행여라도 유비 자신을 경쟁자로 생각하고 경계할까봐 일부러 아무 재능도 없고 아무 뛰어난 점도 없는 아주 평범한 사람인 것처럼 처신하면서 은밀히 힘을 길러서 결국에는 조조의 경쟁자로 떠오르고 촉한이라는 나라를 세워서 황제에 등극했던 역사적인 사실에서 유래한 말이죠. 이 도광양회라는 말의 대표적인 인물이 중국에서는 유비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역사에서는 누구일까요?
어두움 속에서, 그러니까 불우한 상황에서 은밀히 힘을 길렀다가 이때다 싶을 때 세상에 나와서 능력을 발휘했던 인물, 우리나라 역사상 누구라고 생각되십니까? 세도 정치를 통해서 이 나라를 거덜냈던 안동 김씨 일파가 왕족 중에서 왕이 될 만한 인물이라고 생각이 되면은 역모와 같은 누명을 씌워서 귀양 보내고 죽이고 하면서 강화도에서 나무하고 농사짓고 물고기 잡으면서 정치라는 것은 전혀 모르고 순박하게만 살고 있던 원범이 강화도령을 철종임금으로 세워서 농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농락, 세장 농 고삐락, 이 고삐는 콧뚜레라고 해도 좋죠. 새장 속의 새처럼, 재갈을 물린 말처럼, 고삐를 맨 콧뚜레를 꿴 소처럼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 하는 것을 농락이라고 하죠. 좀 속된 말로 가지고 노는 것을 농락이라고 한다 이 말씀이죠. 임금을 농락하던 그런 상황에서 자신의 야망을 철저하게 숨기고 상갓집 개라느니 파라코라느니 건달이라느니 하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은밀히 힘을 기르고 있다가 때가 되자 나라의 정권을 장악했던 흥선대원군 이하응이야말로 저 유비 못지않은 도광양회의 실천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이 남 밑에서 식객 노릇을 하면서 힘을 길러서 결국에는 자기를 먹여주던 주인과 경쟁하는 상황이 되고 또 나라를 세워서 황제가 된 유비를 본받아서 아편전쟁, 중일전쟁, 국공내전 이런 수많은 곡절들로 인해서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후진국 상황에서 덩샤오핑 이래로 개혁 개방을 통한 실사구시 정책을 추진해서 눈부신 발전을 거듭한 끝에 세계 초강대국인 G2의 일원이 돼서 미국과 쌍벽을 이루고 있는 상황이 됐죠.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을 기르자. 그래서 힘 있는 나라가 되자. 이런 의지로 도광양회라는 기치 아래 대외정책을 펴고 또 여러 힘을 쌓아서 중국의 오늘날이 있다. 즉, 이 오늘날에 있게 한 정신적인 뭐랄까 지주라고 할까, 바탕을 이뤘다고 할까, 이것이 도광양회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도광양회 말고도 중국 현대화 과정에서 회자됐던 말들이 더 있죠. 백묘 흑묘론과 선부론이 대표적이죠. 이 백묘, 고양이 묘자죠. 흰 고양이나 검은 고양이나 쥐만 잘 잡으면 된다. 자본주의 체제든 공산주의 체제든 중국 국민들 잘 살게 하는 체제면 무엇이든지 좋다. 이런 논리가 백묘 흑묘론이죠. 그리고 능력 있는 사람들부터 먼저 부자가 되라. 그래서 그 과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까지 옮겨지게 하자. 이것이 선부론이죠. 도광양회, 백묘, 흑묘론, 선부론 이런 말들이 중국 현대화 과정에서 회자됐던 말들이죠. 서견불로치라는 말을 알고 계시죠? 서견불로치. 물다 이런 뜻이죠. 꽉 물다. 이 서견불로치는 무는 개는, 물으려고 하는 개는 이빨을 드러내지 않는다.
저 상대가 가까이 오면은 물어야겠다 하고 맘먹은 개는 잠자코 있는다. 저만치서부터 으르렁거리면서 이빨을 드러내지 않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저만치서부터 으르렁거리는 개가 무섭습니까? 가만히 있다가 가까이 왔을 때 확 무는 개가 무섭겠습니까? 짖는 개는 무섭지 않다. 이런 말과도 같은 말이겠습니다. 일본 속담 하나를 제가 일본어 공부하면서 얻어들었는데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能ある鷹は爪を隠す 이렇게 읽는데요. 능력이 있는 매는, 꿩 잡는 매 할 때 매는 발톱을 감춘다. 유능한 매는 발톱을 감춘다. 여차할 때 쏜살같이 달려들어서 공격을 한다. 그리고 성공시킨다. 이런 뜻이죠. 은밀히 힘을 길러두었다가 때가 되면은 능력을 발휘한다는 이 도광양회와 이 소견불로치나 이 매 이야기가 통하는 바가 있으리라고, 관련되는 바가 있으리라고 생각되네요. 일제 강점기에 모든 것을 다 빼앗긴 상황에서 채 숨도 돌리기 전에 6.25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과 맞닥뜨려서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는 그런 상황을 딛고 일어서서 세계 1등국 대열에 합류한 우리나라의 오늘날도 이 도광양회의 좋은 사례로 꼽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오늘은 어두움 속에서, 즉 불우한 상황 속에서 은밀히 힘을 길러서 때를 기다리다가 기회가 오면은 벌떡 일어서서 능력을 발휘한다는 속뜻을 지닌 도광양회라는 성어를 생각해 봤습니다. 신에게 바치는 찬송가, 이런 의미를 가진 기탄잘리라는 시집이 있죠.
인도 말이죠. 기탄잘리가. 이 기탄잘리라는 시집으로 1913년도에 아시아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인도의 유명한 시인 타고르가 있죠. 이 타고르가 1929년도에 우리나라 동아일보에 한국을 예찬하는 시 한 편을 기고했죠. 그 시의 제목이 동방의 등불이었죠. 이 동방의 등불이라는 시 한 편이 암울했던 그 당시는 물론이고 지금까지도 우리 한반도 한민족에게 커다란 감동과 위로와 자부심을 주고 있죠. 타고르의 염원대로 우리나라가 동방의 등불이라는 존재로 우뚝 서 있는 것을 자축하고 하루빨리 남북이 통일되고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나라로 승승장구해 가기를 비는 마음으로 이 동방의 등불이라는 시를 읊으면서 이 강좌를 마칠까 합니다. 동방의 등불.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시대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인 코리아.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찬란한 빛이 되리라. 마음에 두려움이 없고 머리는 높이 쳐들린 곳. 지식은 자유스럽고 좁다란 담벼락으로 세계가 조각조각 갈라지지 않은 곳. 진실의 깊은 속에서 말씀이 솟아나는 곳. 끊임없는 노력이 완성을 향해 팔을 벌리는 곳. 지성의 맑은 흐름이 굳어진 습관의 모래벌판에 길 잃지 않은 곳. 무한히 퍼져나가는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들의 마음이 인도되는 곳. 그러한 자유의 천국으로 내 마음의 조국 코리아여 깨어나소서.